어? 이러다가 우리 어, 이 자리 그냥
막, 예.
얘도 어? 이거 꿀인데?
아니요, 지금 다리 도로 쪽에서 보여요, 이거.
도로 쪽만 보면 되잖아. 근데 일단 여기서 살아남기만 하면.
이쪽, 이쪽 민능선이 또 안 보이잖아요.
저쪽에 돼 있네. 아이씨, 양각이 양각.
일단 지금 최대한 정보만, 정보만 수집하면 될 것 같아요.
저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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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이백사십오, 이백사십오.
그렇죠. 이 번 핑. 이 번 핑.
올라가봐요, 올라가봐요.
예.
예.
차 온다. 어, 여기 밑에, 밑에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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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니방에, 애니방에 내려온다.
한 명 기절. 와,
제 혼자, 제 혼자. 민능선 맞아야 돼.
저쪽은 지금 큰일 났네.
소음기 하나.
킬.
나이스.
어, 이러면 이제 저쪽은 됐네. 오른쪽은 클리어했어요. 제가 두 명 잡았네. 저기 둘 다 잡았네.
아, 저기서 쏜다.
전마만, 전마만 처리하면 돼요. 지금 전마만 처리하면 우리 양쪽 다 클리어예요.
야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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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제 엄폐 없어요, 지금. 한 대.
오케이, 됐어요.
어, 아까비.
오케이 오케이
<laughs>
됐어. 이제 우리 위쪽.
위에, 저 집, 저 집, 저 집. 어.
아, 저.